역시 야행성? 아니, 야행성이 아니고 어제 새벽 여섯 시에 잤다니까? 방종은 한 세 시인가 네 시쯤에 하고, 방종 네 시에 하고, 뭐 좀 이것저것 하느라고 여섯 시에 잤어. 자, 갈 데를 정합시다. 가서 오른쪽으로 꺾어야 되죠? 왼쪽 한번 쳐다보고, 왼쪽 백. 야, 뭐 맵, 맵에서 왼쪽이 없다며. 아, 맵이 생기는구나. 아, 아하. 그럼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갑시다. 보면은 여기 저 방이죠? 저 방이니까 전방에는 이 방도 파밍하고. 아, 맵이 정확하지가 않구나. 그래서 청사진이 필요하지. 충전재 팩. 어제, 어젠 더 죽었어. 어젠 더 죽었지. 저분들 어떻게 죽었는지 잠시 볼 수 있냐고? 잘 죽었지. 아, 탐색? 어. 음, 동공이 파멸된 걸로 보아 배꼽이었고, 네, 잘, 잘 죽었나봐. 아, 보고 싶지 않아. 보고 싶지 않아. 나는 왜 절로 가라는데 왜 일로 가고 있을까? 이 파밍 본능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뇌관. 이번에 투표했냐고요? 당연히 투표했지. 키보드로 해도 무서워요? 그냥 해봐. 해보면 무서워. 아니, 사, 사셨잖아. 사셔놓고 왜 안에 게임을 하질 않으니? 갑시다, 이쪽으로. 왜 내가 지금 미리 오냐면은 나중에 오면은 무섭, 무섭거든. 에탄올을 다 있죠? 필요가 없지. 어? 뭐 안 샀어? 안 샀다고? 아, 그럼 나만, 나만 준 거였어요? 하이염 비밤님 안녕 안녕.
아, 라이브를 삭제요? 삭제. 환불을 해 그럼. 안 할 거면 씨 환불을 해라. 감정봉? 아, 주입기가 없으니까 못 만들죠? 그다음 또 재료가 만들 수 있는 게 여기 보면은 충전표 두 개 넣고, 이것도 주입기가 없어서 못 만들고. 야, 풀템인데 쓰질 않니 왜? <laughs> 아, 칠십오 퍼센트였어? My God. 자, 지도 갱신합시다. Hi baby. Hi. Hello. Hello. 아. 아. Goodbye. 에일리언 죽일 수 있는 방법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아니야, 이제 하실 거야. 네. 음성도 없고, 시설 제어, 보고 린가드. 저기로 갑시다. 뭐야?
This is Lingard, Senior Medical Officer at Sevastopol Station. I want to... I want to state
For the record.
I have been, I have been placed under duress with regards to compromise Patient Zero. And Ransom, Seegson's head of operations, he... He made certain threats toward my career and my certification. I want that on record. God. Help me. That woman needed help. I didn't know what type of parasite she had encountered, but it had planted something inside her.
어.
I am so sorry. I had no way of knowing what would happen.
밥 먹은 것도 하고 매한가지라고? 이 사람들이 수술, 수술실 조사에 구, 구급상자를 찾으십시오. 다 파밍했죠? 이제는 수술실을 조사해라. 수술실이 어디냐? 나가서 오른쪽 한번 안 가봤죠? 여기 보안 데스크 한번 가야겠다. 저기 있죠, 에일리언이? 가네. 아니, 이 사람들 자꾸 끙아 얘기하고 있어 왜. 음, 나 숨은 못 보더라고. 제가 약간 멍청해. 어이! 됐어요, 갑시다. <laughs> 진짜, 진정됐어, 진정됐어, 진정됐어. 진정됐어, 진정, 진, 진정됐어. 자, 지도로 가서 일로, 일로 가야 돼요. 앞으로. 그러면은 보안 데스크를 일단 가야겠죠? <laughs> 그놈 숨내 귀엽네 하면서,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씨. 몸조리 잘해야지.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될까? 여긴데 보안, 음, 여기, 여기 길이 뭐가 있네요. 사다리로 올라가서 환경 제어실 방향으로 갑시다. 이게 지역 출구, 출구죠? 근데 여, 여기 방은 못 가봤어 지금. 보안 데스크로 가야 되나? 근데 수술실을 조사를 하는데, 아니, 아, 방금 뭐 하나 싹 지나갔죠? 아웃라스트 잘하실 듯? 아니요, 나 그건, 그건 걔는 좀. 나 봤짱? 나 봤짱? 안 나갈 거야. 아우, 가래가 나와. What's up, man? 아니요, 투는 아니야. 일단 얘부터 좀 어떻게 깹시다. 너, 너, 너! 나 나가야 돼. 너, 세봉님, 앨런 웨이크요? 아니요, 안 해봤어요. 그거 플스 게임 아니에요?
약간 그 저걸 못 보네? 까꿍 똑똑. 아, 어디로 나가야 되나? 이번에 저작권 문제 때문에 게임이 안 나온다고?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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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게임이 안 나와? 잠깐만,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나가서 왼쪽 돌아서 오른쪽 돌아야 되는구나. Hello 친구 my. 야, 이거 숨는 게 최고가 아니었어? 나 어디서부터 다시 해야 돼? 여기 어디야? 어디야? 나 한참 다시, 다시 해야 돼? 여기서부터 다시 하라고? 야, 너무하잖아.
Samuels, there's a Doctor Linger, senior medical officer.
세이브 열심히 챙겨야지 하는데 그, 그 앞에 세이브가 없어요. 거기까지.
Should be able to find out where they're keeping everything anonymous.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야, 덤벼. 에일리언 덤벼. 아니, 너무 이전 것이 아니고 바로 전이에요. 저는. 전인데 저기 넘어가서는 save point가 없어. 잔돈이 남아서 드렸다고? 뭐 했는데?
그래서 여기잖아요. 내가 이제 여기서 조사해가지고 여기 다, 다, 다 뒤지고 다녀야 돼, 이제. 아까 이 방이었잖아요. 이 방에서 여기 바로 올라갈 수 있으면 딱인데 올라갈 수가 없어. 일단 템을 조작을 합시다. 조명탄 하나 던졌어야 됐나봐, 그 상황에서. 뭘, 뭘 했어야 됐을까? 소음 발생기? 아, 소음 발생기를 했어야 됐나 보다. 조명탄 던지든. 어, 아, 앨런 웨이크 선물 보내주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자, 스팀 나중에 확인하겠습니다. 잠시. 그럼 보내주셨는데 바로 확인해야지. 아! 세봉님 질겜용 내 차례야. 크크크 앨런 웨이크. 감사합니다. 선물 수락을. 감사히 수락을. 이거, 이건 또 언제 할까요? 내 라이브러리에 추가를 하겠습니다. 응? 앨런 웨이크도 공포 게임이에요? 나 그냥 스토리 게임 아니었어요? 어디 있죠? 다시 돌고 돌고. 음. 여기 파밍 파밍. 스토리 게임 맞아. 나 스토리 게임으로 알고 있는데 그거 그 뭐 종이살인마 그거 아니 그거 아닌가? 무슨 뭐 본 거 같은데 그거 어디서? 되게 갓게임이라고 그 나 사람들 얘기하는 게 진짜 스토리 좋다고 다들 그렇게 얘기하셔가지고.